이번에 소방 관련하여서도 규제가 있습니다.
네.
농촌 체류형 쉼터도 소방시설을 갖추셔야 되거든요.
아, 그럼 뭘 갖춰야 되죠?
소화기를 갖추셔야 되고요.
예, 예.
그다음에 독립 탐지형 경보기 시스템 같은 거를.
아, 단독 감지기요?
예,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무조건 의무인가 보죠?
의무사항입니다.
아, 그러면 이제 이게 한 번 설치를 하면 평생 쓸 수 있는 겁니까? 아니면 뭐 연도수가 있습니까?
아, 이게 가설 건축물이기 때문에 연도수 제한이 있습니다.
아, 몇 년까지죠?
11년, 12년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12년까지 쓸 수 있는 거니까, 그럼 12년 뒤에는 그 자리에서 다시 허가가 난다. 이거는 이제 좀 지켜봐야 될 문제겠네요.
아마도 이제 시설물이 노화되었기 때문에 철거하고 새로 설치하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은 또 가장 궁금한 거, 우리 기존에 우리 구독자님들 기존 농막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면은?
지난번에도 기존 농막의 운명에 대해서 저희가 굉장히 궁금해했었는데요.
예, 예민하죠.
네, 기존 농막이 다행스럽게도 농촌 체류형 쉼터로 전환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조건은요?
조건은 모든 농막이 다 가능하신 건 아니고요.
예.
첫 번째, 농촌 체류형 쉼터는 33제곱미터까지만 허용이 되잖아요.
예.
그래서 기존 농막도 그 규모 이하여야 되고요.
예, 예, 예.
두 번째는 기존 농막이 농촌 체류형 쉼터가 신고해도 허가되지 않는 지역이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렇죠.
뭐 재난방지 이런 지역 같은데 이런 곳에 설치하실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도로가 없거나 아까 말씀하신 대로.
네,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3년간의 전환기간을 주시기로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그 기간 안에 농지대장에 등재하는 등 전환 조건을 충족하셔야 됩니다.
그럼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제 기존 농막도 조건을 다 갖춰야지만이 농촌 체류형 쉼터가 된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기존 농막이 20제곱미터거든요.
네.
아, 그럼 데크 정화조 주차장 기존 농막도 이제 허용을 다 해주되 조건은 다 갖춰야 된다. 그래야 된다.
네, 그렇죠.
그러면은 이 농지법을 이제 뭐 제정해서 뭐 그런 어떻게 뭐 정부에서 이거를 단지를 조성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던데요. 예.
네, 맞습니다. 지자체 같은 데서 이 농촌 체류형 쉼터를 대단지로 조성을 해서 이런 것들을 임대하거나 운영할 계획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관계법령 개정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지금까지 우리 서연희 변호사님께서 오목조목 너무너무 좋은 내용을 지금 다 알려주셨습니다. 정말 우리 구독자님들 늘 우리 서연희 변호사님이 정말 기가 막힌 정보를 주시면서 늘 와주시는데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서연희 변호사님이 하시는 유튜브 친절한 변호사 서연희 구독으로 저희도 좀 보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변호사님이 거기다가 농촌에 되게 그런 관심이 엄청 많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앞으로 농촌에 대한 그런 것들, 관련된 법들, 그런 방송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친절한 변호사 서연희 유튜브, 예, 유튜브 꼭 구독 좀 해주시면 우리 서연희 변호사님께서 와주셔가지고 고생하신 또 보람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꼭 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쉬운 점도 있고 좋은 점도 있고 할 겁니다. 하지만 이 정도 선에서 제가 볼 때 전체적으로 살펴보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좀 아쉬운 부분들도 많이 있는데 일단은 무조건 다 되는 거 아닙니다. 농막은 대부분 길이 없는 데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아쉬워요. 아쉬운데 그건 어쩔 수 없는 자연재해나 이런 부분 때문에 그런 거기 때문에 산불 나면 큰일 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우리가 수용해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굉장히 정부에서 아, 이거는 잘했다, 굉장히 적정하게 발표는 잘했다 생각은 하는데 데크하고 좀 이렇게 처마하고는 조금 더 길게 좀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 전 개인적으로 좀 그게 좀 아쉽습니다.
아, 네.
예. 뭐 그래도 이거라도 어딥니까? 근데 예, 하여튼 너무너무 정말 가뭄의 단비처럼 기쁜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오늘 방송 너무 감사합니다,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